지금 현직 여경이 근무 중 경찰차로 주차 연습을 했다는 글이 온라인으로 퍼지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최초 글이 게재된 곳은 에프엠코리아 게시판인데요. 여경의 근무 중 주차 연습이라는 제목의 글과 사진으로 시작됩니다. 작성자는 공원에 드라이브 갔는데 구석 주차장에서 경찰차가 보여서 봤는데 설마 주차 연습 중인가 싶어 유심히 봤더니 역시나 여경이 주차 연습 중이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은 삽시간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면서 언론에게까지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떤 이들은 이 주차 연습도 업무의 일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업무의 일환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찰은 공무원입니다. 경찰뿐 아니라 어떠한 경우라도 공무수행에 필요한 차량 운전 연습에 대해서는 이렇게 교육 중이라는 표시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 순찰차에는 그런 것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저 순찰차는 공무 수행하는 차량이 분명할 텐데 근무 후에 교육한다고 해도 저 자동차는 국민의 안전과 공무수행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개인의 운전 연습 시간에 사용돼서는 안 되죠. 이것은 잘못된 것이 맞습니다. 만약 교육 시간이 정말 필요했다면 교육 중이라는 표시를 붙이던지 교육 시간을 따로 배정해야 맞습니다. 사기업에서 어떤 회사가 회사차로 직원들의 개인 사무를 보게 하나요? 사적인 용도로 사용된 회사의 돈은 횡령에 해당하지 않을까요? 이에 현직 경찰들의 반응은 외부의 사람들과 사뭇 달랐는데요. 경찰로 채용되고 나면 처음부터 운전을 잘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니 저 시간에 연습할 수 있다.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이번 사건과 관련되어서 경찰들의 반응이 전해졌고 몇몇 사람들은 사무직이 근무 시간 중 엑셀 인강을 듣거나 해외 영업직이 영어를 몰라 토익 인강을 듣는다고 생각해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의 반응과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여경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삼 분 뉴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